수면에 뜨는장어가아름답다. 이야! 찍어! 이야! 씨, 올라온다. 봤지? 장어다! 씨!
장어 왔다.
우와!
장어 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떨어져. 이 아래로 들어와, 빨리, 빨리.
내가 얘기했지?
어.
우와!
깐다.
받아 먹었어.
쏘, 쏘, 아, 얼굴 가릴 필요 없어. 그냥 찍어, 찍어, 찍어.
찍어도 돼.
야, 노랗다. 노래, 노래.
없구나.
어, 왔어.
와우.
왔어, 왔어.
받아 먹었어.
받아 먹었어.
아, 니들끼리 하잖아.
300이 뭐야? 500원 되겠다. 야, 들어봐. 300이냐, 이게 500이 500.
아니, 아니. 250인데 니들끼리 하잖아.
야, 이게 300원 훨씬 넘게 넘겠다.
아니, 이거.
아, 지금 깔 거야, 지금.
아, 지금 까서 그냥 먹는 거야. 아.
어, 지금 깔